올 한 해 동안 추진한 새마을운동 추진 성과를 평가하고 새마을 지도자들의 노고를 격려하기 위한 2024년 영천시 새마을운동 종합평가대회가 지난 24일 새마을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새마을운동 유공표창, 읍면동 종합평가, 자원재활용품 모으기 경진대회 시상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도지사 시장 및 새마을운동 중앙회장 표창 등 총 18명의 우수 지도자들이 수상했고, 단체 시상에서는 신영면 새마을지도자협의회와 화북면 새마을부녀회가 읍면동 종합평가 부문 최우수상을, 화북면 새마을지도자협의회와 부녀회가 자원재활용품 모으기 경진대회 부문 최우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한세현 회장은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내년에도 영천시와 새마을 발전을 위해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